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안입니다. 9월 28일 장 마감 영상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 썸네일 제목은 삼성전자 오늘 하락 이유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궁금하실 겁니다. 삼성전자 왜 떨어졌나? 삼성전자가 <clears throat> 세계에서 손가락 안에 드는 종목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1등 주식인데 어떠한 이유가 있어 떨어졌다 이런 거는 맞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무슨 조그만 종목처럼 예를 들어서 뭐 LG화학, 뭐 미국에서 뭐 배터리 쓰지 않겠다든지, 뭐 카카오 뭐 여권에서 어떻게 제동을 걸었다든지 이런 이유가 붙을 이유가 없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특별한 이유를 말하자면 삼성전자 오늘 어디에 불났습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아니 삼성전자 오늘 떨어진 이유가 뭔지 알려준다면서 무슨 말인가 할 겁니다. 사전에 다 미리 제가 알려드렸다는 거죠. 어제도 모세와 람세스 이야기하면서 자, 일단 어제 거까지 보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73,100원에 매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77,500원대 여기서 요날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77,500원에. 그리고 내려왔다 또다시 올라가는 건데, 제가 77,800원 구간이 참 무거운 무거운 자리라 그랬어요. 정확히 금액까지 찍어줬어요. 77,800원. 종가 기준으로 가야 되느냐. 근데 어제 얼마에 갔냐면 어제 77,700원에 끝났어요. 800원도 아니고. 종가 기준으로 그 자리는 올라서 끝나야 된다 했는데, 그런데 오늘 이렇게 훅 빠졌단 말이에요. 이거는 뭐냐면 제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저를 구독하신 분들은 매일매일 올려드린 내용을 보라 했듯이 제가 추석 전에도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삼성전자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파생으로 수익을 내려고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도구다. 이런 내용을 올렸어요. 제 유튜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유튜브 미리 준비해놓고 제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삼성전자 단기 밴드는 77,500원까지 제가 적어 올려드린 적이 있었고요. 일주일 전에. 추석 전이죠. 그러니까 우린 77,500원에 팔고 나왔거든요. 그리고 삼성전자 8만원 못 가는 이유 이렇게 올려드렸었고, 자, 여기 보이죠? 여기 왼쪽에 삼성전자 박스권 세력의 도구라고 올려드렸어요. 세력의 도구. 이때부터 저는 삼성전자가 이제 힘이 없다 이런 거를 미리미리 예측을 하고서 이제 올려드린 내용인데, 박스권의 세력의 도구라 그랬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선물 보세요. 선물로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거예요. 선물로 수익을. 삼성전자 오늘 그렇게 빠짐으로써 선물지수가 오늘 410에서 404까지 빠져요. 6포인트. 하루에 6포인트 빠진 건 엄청나게 빠진 거거든요. 선물지수가. 그러면 선물로 매도치고 나서 수익을 잔뜩 본다는 거지. 외국인 투자자들은 삼성전자를 이용해서 선물로 수익을 낸 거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떨어진 거다. 도구로 사용했기 때문에. 선물로 수익을 보려고 질금질금 땡긴 거예요. 제가 누차 말했거든요. 개미들 꼬시는 거다. 이렇게 조금씩 매수하는 거는 이렇게 꼬셔놓고 개미들이 덤벼들면, 오늘 아침에도 그랬잖아 제가. 개미들이 덤벼들면 떨어질 것이다. 개미들이 덤벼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온 겁니다. 개미들이 덤벼들었기 때문에 내려온 거. 이게 눈에, 저 같은 전문가들, 파생 전문가들한테 눈에 다 보이거든요. 삼성전자 떨어뜨리고 파생으로 선물을 여기서 매도 쳐갖고, 매도 치면 떨어져야 수익이거든요. 응? 주식은 매도 친다고 하면은 주식을 파는 거를 매도 친다고 그러잖아. 근데 선물에서는 선물 매도 그러면은 들고 있는 것을 파는 게 아니고 하락을 산다는 뜻이에요. 하락을 샀어. 어떻게 말하면 보면은 하락을 매수한 거지. 주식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걸 매도한다 그럽니다. 헷갈리죠? 그래서 수익을 내는 거예요. 삼성전자 떨어진 이유는 이겁니다. 자, 이제 답 나왔죠? 삼성전자 오늘 떨어진 이유. 무슨 어디에 불났다 뭐다 이런 내용이 아니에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파생, 선물 옵션에서 수익을 내려고 질금질금 꼬셔놓고 훅 던진 거다. 이걸 분봉으로 보면 답이 훅 나오거든요. 제가 선물 박스권 415라 그랬고, 선물 박스권은 415라 그랬어요. 415. 예. 415와 405라 그랬어요. 오늘 405가 무너졌어요. 그 전에 요렇게 여기 여기였단 말이에요. 405. 응?
여기서 움직이면서 더 이상 떨어뜨리지 않고 이렇게 꼬신 거예요. 꼬신 거. 제가 뭐 결과 보고서 아, 외국인들이 꼬신 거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미리 예견을 하고 이렇게 글을 다 올려드렸다는 거지. 삼성전자 박스권 세력의 도구, 주식 엑소더스, 이런 거를 다 올려드렸다는 얘기지. 그래서 유료 가입 하시든 안 하시든 무료로도 이런 정보를 많이 볼 수 있잖아요. 예? 무료로도 이런 정보 본다는 거는 괜찮은 거예요. 그냥 얼렁뚱땅한 거, 예를 들어서 뭐 정보보다도 이렇게 아, 시장 흐름이 이렇구나 이런 걸 알고 가는 것도 투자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오늘 삼성전자 하락한 이유는 외국인 세력들이 선물지수로 하락에 배팅을 해놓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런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원한 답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오늘 결과론만 보고 말한 게 아니라는 얘기죠. 오늘 아침에 분명히 제가 개인 투자자들 덤벼들면 떨어뜨릴 것이다. 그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추석 전부터 제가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이것이 답입니다. 자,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 매일매일 오셔갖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식천리안이었습니다.